아, 깨보자 이번엔.
누가 쑥견님 괴롭혀. 진짜 다 죽어야 돼.
누가 괴롭혀?
Bind 걸었어. 골렘 투시.
응,
Bind 걸었는데? 왜 안 맞았냐? 삥 난 것 같다.
내가 샀어.
아, 잠못 못 썼는구나.
골렘.
아, 이게 카이저지. 아, 이게, 이게 카이저지. 진짜 일기 하나만 있으면 완벽하다.
인정.
맞지? 아, 프로미넌스 바뀌었으면 좋겠어, 진짜.
골렘. 와, 이게 맞네.
방송래? 방송도 조금 있어.
숙일걸.
아이, 미친.
아니, 루시드 보스를 잘못 만들었어. 잠못 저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하냐.
그래도 그나마 지금은 딜찍 넣으면 깨질 수 있게라도 해줬지.
아, 맞아.
옛날엔 이지루시드, 노말루시드가 하드루시드보다 어려웠어. 실제가.
골렘. 소환수.
아,
와.
와, 이건 아니다. 근데 저건 의지 써도 안 되죠?
네. 저거 무적기 쓰면,
의지 미리 쓰면 될걸요?
대박.
저거 무적기 쓰면 안 당하긴 하는데 아까 써버려가지고.
나 프레이 돌았는데.
잠깐만, 오 초만. 걸게. 아, 나 bind가 없다.
음, 아니. 아, 씨발, 뭐야.
<laughs> 존나 귀엽네. 소환수. 골렘 떨어질까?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 아, 개같아. 진짜.
나 왜 죽었냐?
어 근데 이게 칠로 들어가면 파클이네요.
칠이 칠이면 뭐 음, 맞아.
전 이, 이, 이인가 삼으로 들어가가지고 아씨 존나 짜. 소리 키고?
나 좀 꺼내주면 안 돼?
미안, 꺼내줄게.
어, 난 나 소리 키고 보스 못 잡겠어요. 분명. 어, 좀 이상해. 집중이 안 돼. 어, 연습 좀 해야겠다 나도.
저는 소리 듣고 게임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진일라는 어제 소리 듣고 처음 해봤거든요.
아, 진일라도 약간 소리 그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왼쪽.
아 진짜요?
제발. 아,
오 나이스.
폭탄. 아, 안 먹어요.
진짜 카이저 딜 많이 센다.
이게 조금만이라도 딜 로스 나면은 그, 그 딜 타임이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딜 로스라 해야 되나?
맞죠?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많이 나요. 칼 안 찍히면 진짜.
네. 쉴 새 없이 쳐줘야 돼요. 그래서
근데 그게 또 이제 낭만이죠.
그거 맞죠. 와, 이게 맞냐?
나비 한번 들어야 될 듯. 아, 미친.
지금은 헬존이긴 해. <laughs> 그냥 극딜기 써서 넘길까? 아깝나? 극딜기 써서 넘기면?
아니, 뭐, 어차피 이분 극딜이면은 바로바로 돌리는 게 좋지.
그럼 이번 극딜만 쓸게.
넘기자, 넘기자.
아, 다르다.
다음 각 갈 때 프레이 쓸게.
어. 극딜 돌면 쓸게.
음, 말해줘, 극딜할.
어. 환란.
팔 분만, 팔 분만 했어.
아, 씨, 이게 왜 죽어?
환란. 소환수.
저한테
난 개많이
와, 나 잘못 썼다. 아니, 뭐, 극딜 한 번은 쓰겠다. 레이저.
엠블님 그 카이저 얼마나 하셨어요?
이제 이 년 다 돼가요.
아, 아 나랑 나랑 짬 차이가 다르네.
<laughs>
아, 조용히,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잘 줬어.
음.
아니, 와, 진짜.
몸박.
아, 못하겠다, 비주얼.
그 언제지?
뭐야?
딱 이백삼십 대인가? 엔녀랑 저랑 그 이백삼십 대 이지루시드 막 사 인 하는데 그때 진짜 카이저 욕 엄청 했어요.
아,
뭐만 해도 막 죽어가지고 소환수랑 잠, 그 뭐냐, 잡몸에다가 말도 안 돼서 진짜 그때 솔플 많이 했었어요. 연습하려고.
아.
나 극딜 돌았거든? bind 걸게.
응, 아,
소환수? 그냥 여기 걸었어. 걸었어 그냥.
음.
레이저. 십 분?
나 프레이 아직 남았어.
어. 한 팔 분쯤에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 가운데 안 재고 있을게.
어차피 가운데서 안 할 거잖아.
어.
오른쪽 그 위 보라색 발판에서 할 거지.
어, 거기서 할 거야. 역시 카이저의 특성을 잘하네. 칼날?
선수.
음. 올라가 있어? 왔어.
어, 아, 이거지. 허구한 날에. 아, 근데 이게 진짜 있다. 저는 이제 그거 캔슬하거든요. 보스라. 하면 안 되겠다.
몸박.
음,
올라. 소환수. 레이저. 나 이십 초 남았어.
음. 응. 나 삼십 초.
음. 활. 칼날. 소환수.
선수. 이거 끝나고 갈래?
어. 칼날. 좆됐다, 좆됐다.
어디 가노?
응, 안 좋댔어. Bind 있어?
아, 알았어.
걸어줘라.
아, 씨발, 뭐야. <laughs> 잠못한테 들어갔어. 미친 개오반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일단 잡아볼게. 아니, 잡아볼게, 래. 그, 저거 어차피 안 쓸 것 같거든, 레이저. 쓰네.
아니, 바인드 씨발, 에르다노바 좀 패치 좀 해라.
그니까, 씨발. 뭐만 하면 끝나.
아니, 보스 한, 아니, 보스 하는데 잠옷한테 바인드가 왜 들어가냐고.
몸박.
맞아. 음.
그래도 잘하네요. 부럽다.
나 퍼, 아, 내가 볼게 이거. 나 무적기 있어가지고.
이롤라. 그래.
음. 레이저.
어 근데 fountain 안 드셔도 잘 피하시네.
근데 루시드에서 fountain 쓸 일이 거의 없지 않아요?
아 진짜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소환수랑 그 레이저 터졌을 때 그때만 잠깐, 옛날에는 많이 먹었었는데 요새는 그냥 프로미넌스 쓰고 피하면 돼가지고 잘 안 써요. 잘 안 먹, 안 먹어요 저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이제 방어 모드 키고
<laughs>
딜할래 다 해도 뒤지지. 아 개빡친다. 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근데? 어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순간 판단력이.
아, 제가 좀 하죠.
기분 좋아진 거 봐.
<laughs>
아, 프레이온.
나 오 초 정도 남아. 이거 끝나고 가자. 가자. 아이씨.
그거 바인드 없지?
방금 돌긴 했어.
이거 끝나고 다시 가자.
응.
비숍도 bind 줘야 된다 진짜.
리얼 서포터인데 bind가 없는 게 말이 되나.
걸었어.
진짜 bind bind 있으면 진짜 일 티어. 얘네 오케이.
와, 이번 거 잘 터졌다.
썸바 삭제.
몸박.
아,
팔 분? 육 분? 육 분, 팔 분?
어 제네시스 bind 십 초간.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음.
진짜 모법 모법 텔레포트 다 뺏어야 돼 진짜. 개빡친다.
음.
아니, 아니 내, 내 손가락 뺏어서 뭐하게. 노말루시도 데카우트 하는데.
일삼이삼에 깨졌어.
아. 일삼이삼?
음.
아, 내가 얼마 전에 그 난세야 나 그 난세 들어와 있지. 그, 그, 그 아침에 나 피 상태로 이제 의갸랑 이제 주간 주간 포인트 모으러 카벨 갔는데 데카 세 개 썼어 씨.
칼라 조심.
아, 죽다더라 진짜. 카벨에서 데카 세 개 썼어. 어, 며, 며칠 전이야 며칠 전 며칠 전.
아, 프레이 삼십 초.
아, 죽어버렸다.
아이고야.
진짜 족같더라.
피 곱하기 이 남았는데.
응.
아, 한 번 쓰고 그냥 존버 타자.
아,
용규야,
응.
탈.
그거는 삼십오만인 손가락이 없는 게 아닐까?
온박.
뇌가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모르겠다. 아.
혹시 봉투 하나 더 있어?
음.
그거 뿌리자.
레이저. 소환수도 같이 나온다.
음.
이거 찐모죠?
네.
와.
어?
아씨, 아, 탈포 못 써. 음.
아, 나 프로미넌스 없었구나. Bind 있냐?
아, 그럼 프레이 아낀다. 아, 있어. 아, 근데 잡몹이랑 같이 있어서 불안한데. 됐다. 쓸게.
어.
아, 프레이 아낀다.
그냥 지금 한 번 쓰자. 한 번 쓰고 삼 분 존버 타자.
네.
칼라. 구 분 이십사 초쯤에 터진다? 칼라.
아, 무섭다.
와 이제 들어가겠다.
좀 버텨야 돼요. 소환수?
나온다. 나 알아서 버틸게.
음,
아! 포션 빨았는데?
아이고. 아, 이게 또 방어 모드를 안 켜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몸박.
음,
이거, 그, 해도 한 번만 써주라. 레이저.
음, 아양.
어디 있냐?
음, 완성. 뜨겁다.
소환수 나왔어.
나 프레이 오십 초 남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갈 거야. 칼날.
아, 제발. 오십. 응. 천구백삼십이 깨졌거든?
음. 쿨 돌면 그때 바로 넘어가자. 폭탄?
이십오 초.
음. 아, 이게 맞네.
십 초. 아씨, 안 돼.
레이저. 이거 끝나고 넘어가자.
이거 끝나고. 응.
와, 깨겠다.
어?
아니, 언제 데카 일 남았어?
몰라. <laughs> 넘어갈게.
가자. 응.
뭐 판테온 삼 패 때 쓰려고 나 나도 없었잖아. 아, 되겠다. 어, 쓰임이 안 썼어요.
쓸 거예요.
와우. 어, 됐다. 너무 카르마.
좀만 더 힘내.
이거 됐 와.
됐다. 와! 드디어 깼다.
와.
야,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야, 와, 개놀랐다.
심 있지.
어.
와.
근데 나 아역템이 없다. 깐다.
<laughs> 아.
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오, 검은돌.
야! 와!